누나, 근데 뭐 하는데 이렇게 재료가 많은 거야?
응. 있어. 딱 요맘때 찬바람 불 때 피부에 정말 필요한 음식이야.
네.
어.
야.
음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응, 먹고 후회하지 않을 거야.
진짜 궁금하네요.
네네.
피부에 궁금한, 피부에 필요한 음식.
저 머슴 탐나는데요?
<laughs> 아니, 혼자
저 머슴 탐나요. 네.
어, 연어다.
유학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잘하더라고요.
칼질을 하네요.
연어예요, 연어.
음.
아, 연어 요즘 비싸더라고요.
맞습니다. 연어입니다.
아, 맛있지, 저거. 그냥.
아, 소리만 들어도 벌써 배고픈데요?
아, 맛있어요. 저 로즈마리 딱 얹어서.
아, 그래서 로즈마리 씻었구나.
아.
네네네.
저희 프로가 참 참신한 게요. 보통 이제 다른 프로들은 피아니스트를 불러서 피아노를 치게 만드는데 우리는 이제 머슴으로 쓴단 말입니다.
네. 머슴으로 쓰죠.
예, 이런 건 참 참신한 시도인 것 같아요. 예.
장가현 씨 어떤 누나예요?
진짜 평생 가고 싶은 친구인 것 같아요. 그냥 약간 숨기는 게 없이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됐어?
아니, 뭐 되게 지적이라던가.
아, 그런 거는 못 느꼈어요.
<laughs>
아, 요리도 잘하시네.
아, 저렇게 볶아요? 오.
저게 뭐지?
아, 이거 매실 장아찌인데요. 매실이 원래 소화에 좋고 이게 비타민이 많아서 흡수, 소화 흡수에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그 음식류를 먹을 때 연어에 또 기름기가 있으니까 그 기름기를 중화해서 소화 흡수를 도와주도록, 비타민 흡수도 도와주도록 매실로 소스를 하고 있어요. 사실 타르타르 연어랑 많이 먹는데 타르타르 먹으면 또
그쵸?
음.
살찌잖아요.
아.
네.
맞아요.
타르, 타르타르가 뭐예요?
맛있긴 한데 살쪄요. 약간 하얀색
그 마요 소스.
마요,
소스.
응.
타르타르 소스, 화요 소스.
아, 그 소스, 허연 소스? 아, 그게 타르타르구나. 어, 진짜 맛있겠다, 저거.
아, 아니 딱 벌써 플레이팅하는 자체가 많이 해보신 솜씨예요.
음.
아, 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대박이지?
너무 맛있겠다.
장난 아니지?
음.
맛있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네요. 오.
냉장고에 매실이 좀 남아있는 게 한번 저렇게 써봐야겠네요.
고추장에 무쳐 먹어도 맛있고 저렇게 소스에 활용해도 맛있고요.
네네.
그냥 먹어도 맛있고 매실장아찌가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
맛있지?
음.
새콤하고 달콤하고.
음.
개인적으로 불포화지방산 말고 포화지방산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.
버섯하고 파프리카 너무 잘 어울려.
음.
응.
사실 말로만 들었거든요. 그 무용담 같이 내 음식을 먹으면 뭐 또 먹고 싶어 한다든지 그 생선 특유의 냄새가 안 나게 먹을 수 있는 게 드문데 오늘 누나가 요리를 정말 잘해준 것 같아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
왜?
또 뾰루지 달고 왔어.
어디?
여기도 빨갛고 여기도 또 달고 왔네.
아, 이게 자꾸 나더라.
음.
나는? 한 일 년 전부터 피부가 너무 급격하게 안 좋아지니까.
그때 관리해야 돼. 진짜.
그래?
그때부터 관리가 시작이 돼야 돼.
응.
그래야지 누나처럼 늙을 수 있어. <laughs>
명심해야겠네.